LG전자 FHD 모니터 화이트는 당신의 작업 공간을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줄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따뜻한 흰색 톤은 차가운 느낌을 없애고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어 더욱 아름다운 환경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삼십이 인치의 넉넉한 화면 크기는 작업 시 시각적 편안함을 제공하며 FHD 해상도는 일상적인 작업과 음악 작업에 충분한 화질을 보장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가성비에 감탄하며 디자인과 설치의 용이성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특히 빠른 배송과 무결점 제품을 경험한 소비자들의 긍정적인 후기가 이 모니터의 신뢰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LG전자 FHD 모니터 화이트로 당신의 작업 환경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